안녕하세요. 알찬댁입니다. 오늘은 기가 막히게 맛있고 입맛을 돋우는 부추겉절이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재료와 양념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겨울에 땅속을 뚫고 나온 부추는 제가 300g 준비했습니다. 부추김치는 좀 길어야 맛이 있는데요. 5cm 이상 길이로 썰어줍니다. 양파 2분의 1개 준비했고요. 부추와 어우러지도록 두껍지 않게 썰어주겠습니다. 부추와 양파가 만나면 훨씬 풍부한 맛이 납니다. 당근은 아주 약간만 고명으로 채 썰어주세요. 시력에 좋은 당근이지만 욕심내지 않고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알찬댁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양념을 시작할게요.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4스푼, 멸치액 5스푼, 식초 2스푼, 매실청 2스푼 넣었습니다. 부추김치는 콩나물처럼 팍팍 무치면 풋내가 많이 나거든요. 가볍게 털어주면서 양념을 버무려 줄게요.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피도 맑게 해주며 자양강장에 탁월한 부추는 김치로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부추를 많이 드시면 뽀빠이가 되어서 동네방네 힘자랑을 하며 다닐 수가 있습니다. 겉절이로 금방 드실 때는 참기름을 살짝 넣어주세요. 고기와 같이 드실 땐 새콤달콤한 맛을 원하시면 설탕과 식초를 조금만 더 추가해보세요. 아주 기절할 맛이랍니다. 이제 참깨를 뿌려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시청자분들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